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이번 주 시장 괜찮았습니다. 주식시장이 좀 타오르는 기미가 보이죠? 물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썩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 나오는 시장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연중 신고가를 기록을 하고 있죠. 코스닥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지수 흐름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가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입니다. 최근에는 코스피가 좀 더 잘 나갑니다. 코스피가 조금 더 잘 나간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글로벌 반도체 업종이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중심의 글로벌 반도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껑충 좀 띄워주고 있고요. 삼성전자도 그것으로 인해서 최근 들어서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이번 주 역시도 그랬고요. 물론 이제 수요일부터 다소 좀 흔들리긴 했었지만은 또 오늘 금요일 시장에서는 반등해 주었습니다. 삼성전자를 중점으로 해서 우량주들이 좀 올라오게 되니까는 반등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되었고, 그러면서 오늘 드디어 또다시 고점을 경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하반기 있었던 가격권까지도 좀 따라갔습니다. 이제 큰 저항권에 진입을 하게 되는데 매물 부담이 분명히 있는 위치예요. 이제는요. 어, 요선을 넘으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 너무 두려워하거나 좀, 아, 좀 기다리자. 솔직히 지금까지는 괜찮지만은 여기서 시장이 한 번 더 치고 가면은 그때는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은 기다리, 기다려보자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에요. 이거는 뭐 본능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죠. 투자자들이 너무 올라 있으니까는 조정 한번 나오지 않겠냐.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늦을 수도 있어요. 물론 종목별로는 다르겠지만 시장만 놓고 봤을 때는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매물 부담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에 비해서는 지금 발생되고 있는 시장의 빠른 추세 전환과 그 이후에 나타나고 있는 매수 세력들의 힘이 강하다는 겁니다. 매수 세력의 힘이 강하다면 실제로 지금의 이런 저항권들에 대해서는 이미 그 전에 시장이 무너질 때 매물 소화가 많이 되었다고 보여요. 벌써 칠월부터는 칠월 중순부터, 그러니까는 시장이 좀 반등 기미를 보이다가 작년 구월, 시월에 또 많이 무너졌었잖아요.
근데 작년 칠월부터 외국인이 매수한 흐름을 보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지금 이거 외국인 누적 차트예요. 작년 칠월서부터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작년 칠월부터 외국인이 꾸준하게 순매수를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급격한 순매수를 보입니다. 반도체, 특히 삼성전자에 많이 쏠리고 있죠. 무슨 얘기냐 하면은요, 이미 악성 매물도 소화될 거는 웬만큼 소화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단순하게 우리가 기술적으로만 놓고 봐서 아, 이때 두터워, 걱정이야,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게 두려울 것 같으면은 최근 들어서 외국인이 그만큼 매수할 필요도 없었겠죠. 그쵸? 아니, 당장 저항권 나올 걸 못하러 사. 그래서 그런 식으로 보면은 어떤 주식도 살 게 없고 시장을 따라가기도 힘들다는 겁니다. 오늘 특히 금요일, 오늘 금요일 시장에서 코스피가 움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시장을 보내겠다는 강한 인상이에요. 시장을 보내겠다. 뭐 삼성전자가 꼭 아니더라도, 응? 어떤 특정한 종목이 아니더라도 시장은 보내야 되겠다. 오늘 또 일본 증시 급등하면서 일본 증시 삼십여 년 만에 최고 수준까지 갔죠. 지금 어떻게 보면은 뭐 글로벌 시장별로 좀 차별화는 있지만 랠리예요. 이미 랠리예요. 한국이 조금 어떤 측면에서는 사이에 이상하게 껴서 늦은 감이 있습니다. 오히려요. 근데 이제 한국 주식시장도 눈에 보이는 거죠. 외국인들 시각에는요. 계속 눈에 보이는데 특별하게 뭔가 큰 뭐 특징적으로 아, 딱 너네가 가장 좋다 이럴 만한 것들이 없었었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은 저평가되어 있고 또 성장성에 매력이 있는 종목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고요. 어쨌거나 시장은 본격적인 랠리에 진입한다는 강한 신호로 금요일 시장 그리고 이번 주 시장 흐름이 전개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수익률입니다. 개인 투자자들 특히 수익률. 이게 지수 흐름하고 개인 투자자들 수익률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기기를 원합니다. 단기적인 수익률에 대해서 목숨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시장을 보내겠다는 거지 종목별로 보내겠다는 얘기는 좀 아니거든요. 좀 다르거든요. 그거하고는. 그러니까 잘 짜여진 포트폴리오는 갈 수 있지만은 투기적인 성향의 어떤, 어, 매수들은 어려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오늘도 물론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도 있지만 종목들 최근 들어 이번 주에 경향들을 보면은 개별주 경향이 너무 급등주들 경향이 말도 못하게 어려워요. 진짜 차트 나왔다, 이제 잘 간다 라고 생각해서 들어가면 여지없이 털립니다. 아, 이게 매수가 자극될 만한 불기둥이 나온 뒤에는 여지없이 때려 맞고, 아, 손절해야지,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손절해야지 해서 손절하면은 다시 급등이 나옵니다. 이 변동성을 따라갈 수 있을 만한 여건이 안 된다는 거죠. 시장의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시장의 에너지가 넘치면 개별 종목도 가고 우량주도 가고, 개별주는 개별주 시장대로 다 같이 가주는 거고, 그러면 급등하는 종목도 추격해서 가면 또 그 종목들이 또 급등하는 거고, 구태여 거기서 엎어내고 할 필요도 없이 엎어내더라도 바로 뭐 치고 올라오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고 기대 수익률, 급등 종목들에 대한 기대 수익률이 많이 낮아진 상태에서 기회가 되면은 그냥 뭐 몇 프로가 됐던 치고 나온다는 거죠. 털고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개별주들 가지고 단기적 관점으로 단순하게 기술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수익 날 수 있는 시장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수익이 나냐? 삼성전자는 수익이 날 거가 분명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외에도 그냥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 그럭저럭하고 웬만한 종목들, 우량주도 개인 투자자들이 잘 접근하지 않는 종목들도 수익이 날 겁니다. 그럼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들고 있을 생각을 하고 한 달 정도 기간을 두고서 매집을 계속한다면 분명히 좋은 수익이 포트폴리오가 짜여지겠지요. 그런데 시시하잖아요. 그쵸? 시시하죠. 그거 할 거면은 안 하겠다라는 투자자, 코인 한다나 그런 투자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대안이 있을까? 좀 최근에 보면은 보이는 대안들이 있어요. 종목들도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자주 등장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제이와이피입니다. 일단 제이와이피 먼저 볼게요.
특징이 뭐죠? 실적이 좋아요. 꾸준하게 실적이 증가를 합니다. 뭐 와이지도 마찬가지죠. 올해 일 분기 실적도 좋았고요. 산업의 특성상 성장성을 부여하려면 높은 성장성 부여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특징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지 됩니다. 무엇보다 피이알이 높다고 안 가지 않아요. 과거 우리가 알고 있던 주식 이론에서는 피이알이 높으면 위험하다예요. 피이알이 높으면은 안 좋다. 피이알이 낮으면 좋다. 저평가다. 지금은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가 됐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주식과 관련된 서적들은 다 버리세요. 서점에 있는 그 어떤 주식 관련 책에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도 없어요. 그거 백날 파고들어도 여러분들 수익 안 나요. 절대 안 나요. 그거 가지고 수익 날 것 같으면은 개인 투자자 중에서 깡통찰 투자자, 계좌 깡통날 투자자가 왜 나옵니까? 거기에 없어요. 정답은 거기에 절대 없어요. 특히 지금 시장에서 정말 여러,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여러분들 고집을 버리고 들어오셔야 돼요. 아직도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또 최근 들어서 반등하고 나오니까 이런 종목 미련은 계속 가져요. 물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제가 괜히 포스코가 나올 거라고, 포스코 관련 이차전지 종목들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괜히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몇백억에서 몇천억, 뭐 크게는 몇 조까지 투자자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구태여 시끄러운 에코프로 그룹 종목을 핸들링 할까요? 지금 상태에서? 안 하겠죠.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물량 많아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에도. 어, 지금 빠져서 다른 쪽으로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크지 않을까요? 에코프로를 핸들링하던, 응? 세력 쪽도요. 구태여 시끄러운데 왜 이쪽을 계속?
티를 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티를 내버리면은 호가 상관없이 시장가 매매해버리는 개인 투자자들 때문에 시세가 훅훅 빠져버리죠. 그럼 뭐예요? 계속해서 유혹과 기대를 주겠죠. 그러면서 빼먹겠죠. 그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물려있는 종목들, 그동안 어, 좀 시끌시끌했던 종목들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죠. 관심을 더 갖고 기회가 있으면은 그런 종목들 담으려고 하고 하는데 결코 그런 종목들이 수익을 주진 않습니다. 항상 한 박자 늦잖아요. 그 이유가 다 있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한 박자 늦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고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사고를 그때그때 버려야지만, 그러니까 본인의 고집들, 뭔가 고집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그때그때 시장 상황들에 따라서 바꿔줘야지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중에 이미 지나고 나서야 아, 내가 틀렸네? 하니까 한 박자씩 계속 늦게 되는 거죠. 시장 상황은 계속해서 바뀌어요. 시장 상황이 바뀐다는 거는 시장에서 올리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유행을 계속 탄다는 거죠. 어떤 유의 종목들이 간다. 지금 시장이 좋아하는 것은 산업의 성장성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왜 그게 중요한가? 이거는 과거 나스닥, 작, 작년, 재작년까지 나스닥의 흐름에서 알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래요. 어땠죠? 피이알이 백 배가 가던 몇 배가 가던 간에 신경 쓰질 않아요. 피이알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뭐 알오이가 높은 기업들, 아, 매출 대비해서 순이익이 높은 회사들, 그리고 꾸준하게 매년 꾸준하게 영업이익 성장이 이루어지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과 더불어서 이거는 직접적으로 그 기업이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그런 상태에서 산업의 성장성을 부여할 수 있다 면 그런 종목들은 피이알을 사실 높게 가져가도 부담이 없으니까. 아무리 실적이 차곡차곡 잘 나온다 하더라도 산업의 성장성을 부여할 수 없으면 높은 피이알로 끌고 가기가 부담스럽죠. 그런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최근에 유행을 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의료기기 관련 종목들, 의료장비, 피부 미용, 신고가 치는 종목들 많이 나오거든요. 또 한 가지, 반도체 쪽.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소부장, 삼성전자 실적과 관계없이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오는데 세계 시장 점유율도 높다. 그럼 뭐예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죠. 반도체 업체들은 치킨 게임 때문에 살얼음판을 계속 걷지만 소부장 쪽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을 많이 갖고 있는 업체들은 안정적이란 말이죠. 어, 그런 회사들 중에서 특별하게 또 뭐 새로운 소재라든지 그런 쪽 갖고 있는 회사들은 얼마든, 얼마든지 피이알을 높여줄 수가 있죠. 뭐 의료 쪽은 바이오니까는, 의료기기 이쪽은 바이오니까는 당연히 성장성 높게 갈 수 있을 거고요. 잘 봐야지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투자자들이 새로운 변화들을 개인 투자자들이 알았을 때는 이미 늦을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시장에서 신고가 치고 나가는 종목들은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앞서 보셨던 제이와이피처럼 의료기기, 의료장비 요런 쪽에서 특히 피부미용 관련된 쪽 신고가 종목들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런 쪽에 대해서 잘 지금 시끄럽, 전혀 시끄럽지가 않잖아요. 이미 시끄러워지면 늦는다는 거죠. 그리고 사고 싶어서 봤는데 가장 잘못된 게 뭐예요? 아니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어떻게 사? 에코프로, 제가 유튜브에서도 에코프로를 언제부터 얘기를 드렸어요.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 얘기 드린 게 언제입니까? 연초, 연초, 연초.
아니, 이렇게 올라가는 걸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어떻게 되나요? 낮은 가격이었죠, 결과적으로는. 그 가격이요. 올라 있으면은 부담스러워서 못 산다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도. 그런 고정관념들 버려야지 돼요. 그런 고집들은 버려야지 됩니다. 올라 있는 건 안 산다. 그 고집은 버려요. 잘못된 거예요. 가격은 항상 동등해요. 저기 밑바닥에 있는 주식이나 저기 꼭대기에 있는 주식이나 주가나 가격은 동등해요. 현재 그 가격인 거예요. 그만만 하니까 그 가격인 거예요. 과거에서 어땠던가 요거는 그냥 과거예요. 현재 주가는 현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피이알이 높다. 아니, 뭐 어떤 종목들 보니까는 피이알이 네 배, 다섯 배인데 왜 피이알 스무 배 넘는 종목을 사야 돼? 너무 비싼데? 다섯 배 차이 나는 거 아니야? 그런 고정관념, 그런 고집을 가지고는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피이알 높은 종목들이 훨씬 더 가고 있는데 지금도 그렇고 당분간 계속 그럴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좋은지 다 설명을 드렸어요. 피이알이 마흔 배가 됐던 쉰 배가 됐던 백 배가 됐던 붙일 수 있는 성장성을 갖고 있는 산업, 성장, 성장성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산업. 그 다음에 매출 대비 순이익률이 높은 종목들, 그리고 차곡차곡 수익이 순, 어, 매출부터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있는 종목들, 그런 쪽이 지금 가고 있다는 거고 더 갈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런 종목들이요. 막 신고가 치고 올해 벌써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도 피이알이 지금 열일곱 배, 열여덟 배 그런 종목들 많아요. 실적도 좋고 그런데 지금 신고가를 치고 추세 상승을 하고 있는데 피이알이 열일곱 배, 열여덟 배, 뭐 스무 배 이런 종목들 필 받으면 한순간에 피이알 마흔 배, 쉰 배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주목을 해야지 됩니다. 단, 지금 단순히 피이알 가지고 주가의 valuation을 얘기하는 시대는 끝난 거죠. 어떻게 보면 끝난 거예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나스닥이 그런 랠리를 펼치면서 그거는 끝난 겁니다.
그렇게 주가에 대한 기대 수익을 계산하면은 이제는 안 된다. 그런 고집, 고정관념은 버려야지 된다. 자, 어떤 종목들이 유망할지에 대한 힌트 오늘 제가 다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최소한 여러분은 종목 찾아보는 노력은 하셔야지 됩니다. 이것 저것 다 검색을 해보세요. 에이치티에스도 활용하고 뉴스 나오는 것도 활용을 해보세요. 실적이 어떤 회사들이 좋고 어떤 산업들이 성장을 하고 있고 싹 찾아보세요. 관련 종목들도 보고. 그렇게 해서 발굴한 종목들 주가가 많이 높아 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찾은 종목들이 수익이 났을 때 여러분들 정말 공부가 되는 거고 본인의 자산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